벨포레 목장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의 여가는 어떠신가요? 자, 이제 위드 코로나와 함께 하실까요? 목장 어린이 놀이터, 나무꾼 아저씨의 오두막. 나무꾼 아저씨의 오두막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, 여러분? 얘들아, 안녕. 아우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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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도망가. 안녕. 만져도 돼? 어이구 이뻐라. 어이구 이뻐라. 안녕. 어이구 이뻐라. 안녕. 자니. 실례합니다. 안녕, 안녕, 안녕. 아, 이뻐라. 싫어? 싫어, 싫어? 안녕, 얘들아. 안녕. 안녕. 그림이 <laughs> 전미애가 간다. 양떼 목장 왔습니다. 안녕. 어, 얘는 좀 친해졌어요. 안 도망가네. 안녕. 얼룩말 카페. 전미애가 간다.